예, <clears throat> 지난주는 굉장히 추운 그런 한 주간이었습니다. 오늘 다행히 이렇게 좀 풀려가지고 이렇게 포근한 가운데 안식일을 맞게 되어서 참으로 다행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뵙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신인 집사 안수식을 거행하는 날입니다. 보통 새해 첫 안식일 우리 안수식을 해왔는데 그날 사정이 있어서 한 번 참여를 못하기 때문에 미리 앞당겨서 오늘 안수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키에르케고르가 쓴 이 22살 때 쓴 일기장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온 세계가 다 무너지더라도 내가 꽉 붙들고 놓을 수 없는 진리, 내가 그것을 위해서 살고 그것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는 진리를 나는 발견해야 한다. 여러분은 이 진리를 발견하셨습니까? 나의 삶 전부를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을 그 어떤 대상을 여러분 찾으셨습니까? 그것을 위해서 살 뿐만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는 그 무엇을 여러분 가슴에 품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이것을 발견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3장입니다. 출애굽기 3장 1절부터 5절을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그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무리를 치더니 그 양무리를 광야 서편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이에 가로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는 동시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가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을 받는 장면입니다. 식민지 땅에 태어나서 핍박을 받아서 죽도록 강에 버려졌다가 기적적으로 그가 구조되어 애굽의 왕궁에서 40년을 보낸 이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양떼를 치면서 40년을 보냈습니다. 모세의 생애 이 120년 가운데 3분의 2가 지나갔습니다. 만약에 모세의 생애가 여기서 끝이 났다면 그는 정말 별 볼일 없는 하나의 인물에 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되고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고 오늘날 위대한 신앙의 모본으로 존경을 받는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부르심에 자신을 바쳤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후에야 비로소 그의 삶의 진정한 의미를 그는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남은 생애 40년을 불꽃처럼 자신을 불태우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D.L. 무디는 모세의 생애를 이렇게 세 단계로 구분을 했습니다. 처음 40년, 그가 애굽의 왕궁의 왕자로서 교육을 받았던, 호화롭게 살았던 이 애굽의 왕궁에서의 40년을 나는 굉장히 잘난 사람이었다. I am somebody. 그렇게 했고, 이 두 번째 40년, 그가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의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쳤던 그 시기를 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다. I am nobody. 세 번째 40년, 그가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그의 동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는 그 사역을 이루었던 그 마지막 40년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I am God's body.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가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거룩한 소명을 깨닫고 그 소명에 응답하여 헌신함으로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불꽃과 같은 그런 인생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소명에 사로잡힌 불꽃 같은 생애. 오늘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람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찾아오셔서 그 이름을 부르십니다.
아담을 찾아와서 아담아, 아담아, 아담을 부르셨어요. 가인을 찾아오셨습니다. 동생을 돌로 쳐 죽인 가인을 찾아오셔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셨습니다. 이사야를 부르셨습니다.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사울을 찾아오셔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두 가지 부르심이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르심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한 부르심입니다. 죄와 사망의 그늘에 앉아 썩어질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이름을 부르십니다. 두 번째 부르심은 우리를 하나님의 일에 쓰시기 위하여, 소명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우리에게 일을 맡겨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일을 맡기는 것을 우리는 소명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신임 집사로의 부르심은 하나님의 거룩한 소명입니다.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입니다. 나를 찾아오셔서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시고 또다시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집사로, 거룩한 직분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모세를 부르시는 이 장면을 보면 참 특이한 장면입니다. 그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떨기나무에 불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떨기나무의 불꽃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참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시나무에 불이 붙으면 그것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금방 휙 타면 그냥 없어져 버립니다. 불이 금방 꺼지고 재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가시나무에 붙은 그 불이 계속해서 꺼지지 않고 활활 타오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불은 자연적인 불이 아니고 하나님의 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시떨기같이 쓸모없는 인간에게, 연약한 인간에게 하나님의 소명의 불이 붙어서 탈 때에 그 불은 꺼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와 복음 전도를 위해서 시간을 바치고 재물을 바치고 또 내 재능을 바치고 나의 삶 전부를 바쳐서 희생하고 헌신할지라도 그것은 결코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계속해서 영원토록 활활 뜨겁게 타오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일과 하나님의 일의 차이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위해서 내가 충성하고 헌신할 때에 우리의 삶이 이렇게 시들어 없어지는 삶이 아니고 계속해서 불을 밝히는 그런 환한 빛과 같은 생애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세를 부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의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런 소명에 사로잡힌 불꽃 같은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내 발의 신을 벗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속의 신발, 이기심의 신발, 탐욕의 신발, 교만의 신발, 어리석은 허영의 신발을 벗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직 거듭나지 못한 자아의 신발을 벗어야 하는 것입니다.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내 삶을 불태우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내 자신을 십자가의 번제단에 올려놓고 내 자신을 완전히 사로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내 속에 하나님의 영이 살아 계셔야 되는 것입니다. 내 발의 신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 삶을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쓰셔서 비록 우리가 가시나무같이 그렇게 가치 없고 쓸모없고 부패하고 타락하고 망가진 인생이지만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그 영원한 구원의 그 사업에, 세상을 구원하고 죄인을 살리는 그 사업에 우리를 요긴하게 쓰셔서 우리의 생애가 모세처럼 그렇게 영광스러운 삶이 되도록 우리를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이제 안수식을 거행하겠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칠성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셨습니다. 또 복을 많이 주셨습니다. 올해 내년에 이제 우리 5명의 신임 집사를 이제 안수를 주게 됐는데요. 우리 차병호 선생님, 또 우리 김효정 자매, 이혜영 자매, 우리 전영자 자매, 또 우리 최지연 자매, 이렇게 5분입니다.
우리 다 함께 디모데전서 3장 8절로 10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단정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하게 할 것이요. 그 다음에 우리 여집사에 대해서 3장 11절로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들도 이와 같이 단정하고 참소하지 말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성경에 권면하신 이 모든 내용과 조건을 다 이렇게 충족하고 갖춘 아주 신실한 우리 5명의 일꾼을 기름 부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 5분은 우리 단상 앞으로 이제 좀 나오시기 바랍니다. 나오셔서 우리 회중을 보고 좀 서시기 바랍니다. 우리 왼쪽에부터 우리 차병호 선생님, 참 얼마나 아주 신실하시고 얼마나 열정이 많으시고 얼마나 또 성품이 좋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칠성교회에 참 큰 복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또 우리 김효정 우리 자매님, 오랫동안 아이를 키운다고 <laughs> 이렇게 했는데 이제 아이를 어느 정도 키우고 이제 집사의 직분을 이제 받게 됩니다. 또 우리 최지연 자매, 우리 영남 36 이 영어 선생님으로 또 근무하면서 또 신실하게 교회 봉사를 하고 또 가정을 돌보고 있습니다. 또 우리 이혜영 자매, 오늘 아침에 우리 안식학교 시간에도 우리 남편이 이렇게 칭찬을 했지만은 참 이렇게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됐지만은 얼마나 아주 믿음이 성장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전명자 우리 자매님, 뉴스타트 건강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아주 신실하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5분 우리 회중을 보고 인사할 때에 크게 아멘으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
예. 이제 우리 단상을 보시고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우리 집사 신임장에 개인적으로 다 이렇게 서약을 했는데 우리 회중 앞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몇 가지 서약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집사로서 일상생활에 본이 되도록 노력하겠다. 손을 들어서 표시해 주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나는 집사로서 병자와 불쌍한 자를 돌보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에 성실하겠다. 아멘. 세 번째, 나는 집사로서 각종 의식을 준비하는 일과 성물을 관리하는 일에 책임을 다하겠다. 아멘. 네 번째, 나는 집사로서 말씀을 연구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솔선수범하겠다. 마지막 다섯 번째, 나는 집사로서 주의 성전을 관리하고 질서를 유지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 아멘. 예, 이제 집사의 안수를 받으시고 먼저는 매일 내 자신이 먼저 삶을 구별해 하나님께 드리고 또 무엇보다도 말씀과 기도로 하늘의 영이 충만한 가운데 맡은 그 모든 교회의 또 이 맡은 일과 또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사회에서 그 맡은 모든 일에 정말 아름다운 생명의 향기가 되고 또 축복의 통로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그런 복된 그런 아름다운 생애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단상으로 올라오시고 우리 장로님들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안수 기도를 할 때 가능하면 우리 성도님들도 가능하시다면 무릎을 꿇고 안수 기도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릎을 꿇고 기도하겠습니다. 가까이 간격 좀 벌리시고 제가 이렇게 할 테니까 장로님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귀한 직분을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우리 칠성교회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새해에 이처럼 훌륭하고 든든한 새 일꾼을 이렇게 부르셔서 집사의 안수를 줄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의 그 명령을 따라 손을 얹어 머리에 안수합니다. 우리 차병우, 김효정, 이혜영, 전영자, 최지연 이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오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께서 그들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의 신, 경외의 신, 봉사의 신이 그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의 삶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 그들을 통하여 크신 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모세와 같이 소명에 사로잡혀서 자신을 온전히 불태우는 그런 아름다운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그들의 심령 속에 살아서 역사하는 믿음을 주시고 날마다 말씀에 굴복하고 기도로 하나님과 산교통을 이루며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매순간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들의 마음의 보좌에 살아계셔서 신이 말씀하시고 평안함을 주시고 열성을 주시고 또 죽어가는 그 영혼에 대한 신음과 부르짖음을 듣게 하시고 그리하여 준비된 몸과 마음으로 그들에게 가까이 나아가 피로를 채워주는 그런 아름다운 집사의 직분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재능을 갈고 닦아 그 재능을 십분 발휘함으로 이 교회의 지체로서 그 일을 잘 감당할 때에 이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가정의 복을 주셔서 온 가족들이 이들을 통하여 복을 받게 하시며 사랑하는 자녀들, 형제, 가족들이 이들의 섬김과 봉사를 통하여 작은 천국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해서 우리 칠성교회가 새해에 더 연합하여 새로운 능력으로 이 지역사회를 복음화하며 하나님 없이 죽어가는 불쌍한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새 영혼들이 많이 구원을 얻고 이 교회가 지역사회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들이 이제 주의 영광의 재림의 아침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하여 구원받은 성도들과 함께 영원토록 하나님을 경배하는 아름다운 승리하는 믿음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이들의 걸음을 가장 최선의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또 삶의 모든 필요가 주님 안에서 충족되며 이들을 보는 자마다 그 속에서 아름다우신 주의 성품이 비쳐나오고 천사의 얼굴같이 환하게 복음의 빛을 발하는 그런 주의 귀한 구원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뒤에 우리 꽃, 예, 안수 증서를 드리겠습니다. 오시기 바랍니다. 꽃 준비하시고. 2015호 2015-1호 집사신임장 이름 차병우. 위에 분은 2015년도 본교회의 집사로 신임하여 교회 유람에 명시된 직무를 수행하도록 함. 2014년 12월 20일 제7안식일 예수재림교 칠성교회 담임목사 홍철표, 교회서기 최경애. 제2015-2호 집사신임장 이름 김효정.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집사신임장 이름 이혜영. 아래 내용은 같습니다. 집사신임장 이름 전영자. 네, 아래 내용 같습니다.
집사신임장 최지연 아래 내용 같습니다. 네. 우리 내려가셔서 함께 우리 꽃다발을 증정하세요. 예, 정정하세요. 네, 들어가서 앉으시기 바랍니다. 1960년대에 미국 내에 흑인 차별이 아주 심각할 때에 무저항 운동을 펼쳤던 말틴 루터 킹 목사님이 어느 날 공원을 산책하고 있는데 그 공원 저쪽에서 쓰레기를 청소하던 청소부가 그 청소하던 빗자루를 갑자기 내팽개치면서 자신의 신세를 불평하며 투덜거리는 것을 봤습니다. 이 광경을 바라보던 이 킹 목사님이 조용히 청소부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게, 자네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아름다운 지구의 한 모퉁이를 깨끗이 청소하고 있다는 그런 자부심으로 이 일을 할 수가 없는가? 그렇게 격려와 위로를 주었다고 합니다. 이 하나님의 소명은 높고 낮음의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지구촌의 한 구석을 깨끗하게 청소한다는 그런 자부심으로 일할 때에 그 일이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좀 천한 일이라 하더라도 그에게는 최고의 가치와 보람과 만족과 기쁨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소명의식입니다. 조지 휘트필드 목사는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게으름으로 녹슬어 없어지기 지는 인생이 되기보다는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다가 따라서 없어지는 인생이 되겠다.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게으름으로 녹이 슬어 없어지는 삶보다는 내 삶을 헌신함으로 따라서 없어지는 삶이 되겠다.
치료봉사 137페이지에 다른 사람을 위한 사업에 종사하는 것만큼 희생적인 열성을 고취시켜주고 품성을 넓혀주고 강화시켜주는 것은 결코 없다. 다른 사람의 필요에 민감하게 정말 나의 그 애정과 또 동정심을 가지고 거기에 반응할 때에 그것만큼 열정을 주고 그것만큼 우리의 품성을 아름답게 변화시켜주고 또 우리의 생애를 만족시켜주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귀한 재능과 은사를 어디에 사용하시겠습니까? 나의 삶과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무엇을 위해서 쓰시겠습니까? 썩어 없어질 세상의 것을 위해서 바치기에는 우리는 너무나도 귀하고 너무나도 아까운 존재입니다. 소명에 사로잡힌 불꽃과 같은 그런 생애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영원히 사라지지 아니할 하나님의 불에 자신을 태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소중히 여기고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직분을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주신 직분과 직임을 충성되이 행함으로 아름다운 상을 얻는 오늘 신임 집사뿐만 아니라 우리 칠성교회 모든 우리 재직